안녕하세요. 릭키민 골프네이션 구독자 여러분. 저는 릭키민 딸 토끼입니다. 1000명 기념으로 마이크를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음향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오늘 편집도 제가 할 겁니다. 왜냐면 아빠가 너무 편집을 못해요.
<laughs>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우와, 죽었다.
아이고. 어?
죽었다.
죽었어? 확실해?
아니, 확실하진 않아.
가보자. 가서 뭐 해볼 수 있으면 한번 해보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하!
야, 오늘 너무 덥다.
오늘 완전 폭염주의보고요. 그 다음에 비 오는 데는 비가 오는데 폭염주의보는 폭염주의보래요. 그래가지고 좀 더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양산을 들고 왔습니다.
<laughs>
네.
야, 어떻게 아나운서인데? 말 엄청 잘하네?
제가 말을 좀 잘해요.
<laughs> 자, 근데 공이,
자, 응.
약간 좀 왼쪽으로 뒤로 넘어간 것 같아. 그리고 핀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붙어 있어.
응.
Fringe area에. 그래서 저기서 어떤 샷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공이 좀 길었다. 그치? 잠깐 보자.
응.
어떻게 됐는지. 펜스에 붙었네.
저거는 저기서 못 칠 것 같아, 그치?
좀 못 치겠다. 일단 좀 공을 줄여서 <clears throat> 상황을 한번 설정해 보자. 이게 내리막 라인에, 그치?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아빠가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데,
응.
아빠가 지금 여기서 항상 가르쳐 줬듯이, 공을 한 이쯤에다, 지금 내리막 라인이지? 한 이쯤에다 더 보자. 이쯤에다 더 보고, 자, 여기서 지금 한 12, 3m 정도 돼. 근데 이 정도는 뭐 chip and run 같은 걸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 지금 봐. Downhill이야. Downhill인데 여기 그린이 좀 느려. 그래서 chip and run 해도 충분히 공을 핀에 가깝게 붙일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일반적으로 굉장히 빠른 그린이고, 그리고 downhill이 좀 심할 때 chip and run 하잖아. 그러면 공을 이 정도 거리에서 저 핀에 가깝게 붙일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공을 높게 띄워야지 되는 거야.
응.
뭐야, 공 떨어졌네.
공이 떨어졌어.
<laughs> 있으세요? 자, 그런데 이런 거 하려면은 피치샷 해야지 되는데, 피치샷 하기에는 이 downhill이 있어가지고 피치샷은 공이 그린에 떨어진다면 좀 구르는 거잖아. 그래서 아예 구르지 않은 샷을 해야지 되는 거야. 그런 것도 이제 로브샷이라고 하거든. lobshot을 하려면 lobbing 웨지가 따로 있어야 돼. 한 60도 정도가 돼야지 되는데, 아빠는 이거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56도 샌드 웨지야. 그래서 56도로 치기에는, 56도로 로브샷을 하기에는 이 각도, 로프트가 너무 없어.
하지만 이제 그런 샷이 요구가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클럽을 좀 많이 열고 바깥으로 뺐다가 안쪽으로 이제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런 것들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또 그런 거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그런 거 하려면은 shank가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하거든요. 그래서 shank가 왜 나는 건지 한번 아빠가 알려줘 볼게. 그러려면 이게 필요할 것 같아.
클럽이 필요한가요?
클럽이 필요하지요. 이건 뭐 치는 게 아니라 봐봐, 이거 근데 너무 굉장히 복잡한 개념인데 우리 토끼가 아주 조그매가지고 알아들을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셋업하고 alignment가 굉장히 중요해. 이게 지금 타겟 라인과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자, 보통 이거 잘 들어봐.
응?
되게 중요한 거야. 자, 이쪽 가까이 와서 해주세요. 자, 이게 일반적으로 이쪽으로 오면 더 잘 보이겠다. 자, 일반적으로 피치샷을 할 때는 클럽의 요 리딩 엣지가 요 타겟 라인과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야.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발과 공의 상관관계라든지 뭐 무게중 다 나눠지는 거야.
응?
근데 요거는 공을 높게 띄우는 샷이잖아. 공을 높게 띄우려면 클럽의 로프트가 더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치?
응. 응.
클럽의 로프트가 더 있으면 어떻게 돼? 이 부분 아까 이렇게 됐을 때는 요 면이 공보다 더 먼저 닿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면보다 요 하젤이 더 앞쪽에 나와 있어 가지고 정상적인 takeaway하고 정상적인 다운스윙을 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돼 있어? 하젤이 먼저 닿아가지고 shank가 나게 돼 있어. 그래서 클럽 로프트를 더 주고 높게 띄우는 샷을 하기 위해서는 클럽의 로프트를 연 것만큼 바깥으로 뺐다가 안쪽으로 쳐야지만 요 하젤 부분이 닿지 않고 요 면 부분이 더 이렇게 먼저 공이 컨택을 해가지고 shank가 안 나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높은 샷을 할 때는 사람들이 자, 정상적인 요런 발하고 발끝이 타겟 라인과 평행을 이룬 다음에 중심 왼쪽에 두고 공의 위치가 왼발 쪽에 가게 되는 이런 정상적인 피치샷에서 클럽의 로프트를 여는 것만큼 발의 스탠스를 점점 점 열어주는 거야.
응.
그리고 발의 스탠스를 열어준 것만큼 요 각도대로 클럽의 로프트 각도대로 바깥으로 빼주면 되는 거야. 손목에 코킹을 하면서 그러면서 안쪽으로 싹 쳐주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 56도가 가진 로프트보다 더 많은 로프트가 생겨가지고 공이 휙 하고 휙 하고 더 높게 뜨게 돼 있어.
응.
알겠지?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공의 위치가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됐었을 때는 공의 왼쪽에 있었었는데 이렇게 클럽의 로프트를 오픈한 상태대로 발을 오픈하니까는 공의 위치가 내 몸에 대해서 어디 있는 것 같아?
응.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왼쪽. 아니, 가운데.
왼쪽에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아까보다는 내가 클럽을 열어주고 내 발의 스탠스를 또 타겟에 대해서 열어주니까는 공의 위치가 내 몸에 대해서 가운데 있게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거는 클럽을 열어주고 몸을 이렇게 오픈해 시켜주는 것만큼 발을 뒤쪽으로 당겨서 공의 위치가 다시 왼발의 앞쪽으로 가게끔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 정도의 자세가 나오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의 로프트를 많이 열어주고 어깨 턴 것 같이, 그리고 공을 클럽의 페이스를 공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야. 아빠가 한번 해볼게. 이거 하는데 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 한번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열어주고 굉장히 소프트하게 쳐야지 되는데 좀 이렇게. 그렇지, 좋았어. 오, 보았느냐? 보았느냐?
왔다.
아, 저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봤듯이 붕 떠서 여기에 딱 떨어져 가지고 여기 지금 디비 자국 났다. 딱 떨어져 가지고 여기 딱 떨어져 요만큼 굴러갔어. 만약에 피치샷을 했으면은 여기 떨어졌잖아.
응.
여기 떨어지면 저 그린 끝까지 굴러갔을 거야.
진짜 3m밖에 안 굴러갔다. 여기서
이게 3m야? 그래서 하나, 아빠 볼은 한 2m 정도 했는데, 그치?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해. 알겠지? 토끼 한번 해볼까?
응. 나는 S가 필요합니다.
히히히. 그 뭐야, 저 A야?
아니요, A야.
그렇어, S. 한번 해보자.
저도 아빠처럼 한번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이거 얼마나 어려운 샷인지 알아?
아니, 몰라.
자, 이렇게 있지? 잠깐만, 잠깐만. 벌써부터 열지 말고, 자, 여기 그게 갖다 놔봐. 이쪽으로 가봐. 정상적인 피치샷을 먼저 해봐. 높은 샷을 치는 거를.
응?
볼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되겠지? 발, 아니지, 발 왼쪽에서, 그렇지, 왼쪽에서 있어야 되는 거지.
가운데. 왼쪽에 좀 있어야지.
자, 이건 낮은 샷이니까는 발을 좀 더 많이 벌려야 돼.
응.
그렇지. 그래야지만 무게중심이 낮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응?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정상적인 피치샷의 셋업과 takeaway의 그 길이야. 근데 여기서 클럽부터 열잖아.
응? 응.
열자면 여러분 봐. 아빠가 말한 것처럼 하셀이 더 먼저 보이지, 그치?
어, 그렇네.
그치? 그러면 shank가 나는 거야. 정상적인 takeaway에 정상적인 다운스윙을 하면 먼저 하젤이 먼저 맞아. 그래서 이거를 바깥으로 뺐다가 안쪽으로 잡아당기면은 이 면이 먼저 맞아가지고 shank가 안 난다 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열고, 자, 열 것만큼 클럽, 아, 뭐야, 발의 스탠스도 열고, 여는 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이렇게 여는 거야?
그렇게 여는 거야.
왼쪽으로 여는 거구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래서 이거 아까 몸에 같이 여는 거야.
응?
그렇게 되면은 공이 너무 오른쪽에 있잖아.
응.
그러면은 공을 오른발이 아니라 왼발에 그렇지, 그렇지. 뒤쪽으로 물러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셋업했던, 처음에 요 타겟 라인을 셋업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왼쪽을 바라보는 거야.
그렇네.
그렇지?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갔다가 팡 하고 치는 거야.
응.
오른손 바닥이 이렇게 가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서, 아이고, 괜찮아?
응. 아야.
이렇게 가는 거야.
응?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어깨 턴도 많이 돼야 돼요.
네.
해보세요. 한번 할 수 있으면요. <laughs> 쉽지 않지, 토끼?
아니, 이거. 아휴, 이거 쉬운 게 아니네.
토끼 이거 굉장히 어려운 샷이야.
다시, 다시.
그렇지. 공 몇 개 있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아빠도 하나 더 있는데, 아빠가 4개 하는데, 너 이거 아마 오늘 아마 성공하기 힘들 것 같아. 되게 어려운 샷이야. 오! 아, 봤지?
좀 길었다, 근데.
좀 굉장히 기른 것보다 탄도가 낮으니까 굉장히 많이 굴러갔지.
응.
아직 아빠가 먼저 의도했던 그런 샷은 아니야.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봐. 지금도 굉장히 많이 굴러갔지. 아빠가 의도하는 그런 샷은 아니지. 자, 한 번만 더.
아빠는 비슷했는데?
그렇지. 아니야. 더 과감하게 손목 코킹을 많이 해주는 거야.
응.
그렇지. 그러면서도 어깨를 더 굉장히 많이 과감하게 돌려야 돼. 그러면서 오른쪽 손바닥이 공을 밑으로 파고드는 거야. 오른쪽 손바닥이 공을 밑으로 파고드는 거야. 비슷했어, 비슷했어. <laughs> 야, 이거는 역시,
딸에게는 아직 알려줄 수 없는 거다.
<laughs> 그러다 너무 어렵다 했지.
응.
하지만 이런 식으로 치는 거야.
응.
아빠가 너 얘도 테크닉이 쌓이잖아. 그럼 더 잘 가르쳐 줄게. 가보자.